2025년 형 기아 시로스는 기아가 새롭게 선보이는 프리미엄 SUV로 현대 팰리세이드와 경쟁하는 대형 SUV 세그먼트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럭셔리한 라이프스타일과 혁신적인 기술을 동시에 제공하며 대한민국 시장에서 소비자들의 기대를 한껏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편의 사양 모든 면에서 기아의 최신 기술과 철학이 집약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시로스의 외관 디자인은 강렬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기아의 최신 패밀리 룩인 디지털 타이거 페이스를 적용해 존재감을 뚜렷하게 강조하며 입체적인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어 SUV 위 강인한 이미지를 한층 부각시킵니다. 측면에서는 대형 SUV다운 듬직함과 균형 잡힌 비율이 인상적이며 21인치 대형 휠과 근육질의 휀더 라인이 역동성을 더합니다. 후면부 역시 수평형 리어 램프와 듀얼 머플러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실내 공간은 그야말로 프리미엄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넉넉한 공간감과 고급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 탑승자의 만족도를 극대화하고 있으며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통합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첨단 기술과 심플한 미니멀리즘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패널에는 천연 가죽과 우드 트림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ambient light는 다양한 색상으로 실내 분위기를 바꿔줍니다. 1열과 2열 모두 통풍 및 열선 시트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3열까지도 성인 탑승이 가능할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 대가족이나 장거리 여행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시로스는 powertrain에서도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탑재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화를 이루어 부드러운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이 엔진은 약 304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연비 효율성과 친환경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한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향후 전기차 버전도 고려되고 있어 시로스는 지속 가능한 모빌리티 방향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주행보조 기술과 안전사양 역시 빼놓을 수 없는 강점입니다. 기아의 최신 ADAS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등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스트레스를 줄여주며 사고 가능성을 최소화해 줍니다. 또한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측방 모니터 등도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어 주차나 저속 주행 시 큰 도움을 줍니다. 편의 기능 면에서도 시로스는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고 기아 커넥트 앱을 통해 차량 원격 제어 및 상태 확인이 가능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14개 스피커가 탑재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뒷좌석 모니터, 스마트 전동 트렁크 등 패밀리 SUV로서 필요한 모든 편의 기능이 갖춰져 있습니다. 특히 2열 시트는 전동 조절과 reclining이 가능하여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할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연비 효율도 경쟁 차종 대비 우수한 편입니다. 가솔린 모델은 평균 복합 연비가 약 리터당 9.8km 수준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복합 리터당 15km에 달하는 연비를 자랑합니다. 도심 주행이 잦은 운전자들에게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기아는 친환경 모델을 확대하고 있으며 시로스 역시 이 방향에 발맞추어 미래형 SUV로서의 포지셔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기본 트림이 약 5,400만 원부터 시작되며 상위 트림은 옵션에 따라 6천만 원 후반까지 올라갑니다. 이 가격대는 현대 팰리세이드, 제네시스 GV80 등과 비교해도 경쟁력이 있으며 특히 실내 품질과 편의 사양 면에서는 동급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기아는 시로스를 통해 단순히 SUV가 아닌 프리미엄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다양한 트림과 옵션을 통해 고객의 선택폭을 넓힐 계획입니다. 기아 시로스는 단지 크고 고급스러운 SUV를 원하는 소비자만을 위한 차량이 아닙니다. 기술, 안전, 디자인, 환경까지 모든 요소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차로 기존의 SUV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모델입니다. 기아가 시로스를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삶의 품격을 높이는 SUV라는 점입니다. 가족과 함께 떠나는 여행, 출퇴근길의 편안함, 도심과 자연을 넘나드는 드라이빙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차량으로 시로스는 2025년 대한민국 SUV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디자인에 민감한 젊은 세대는 물론 실용성과 편안함을 중요시하는 중장년층까지 아우를 수 있는 매력을 지니고 있는 것이 바로 2025년 형 기아 시로스의 진정한 가치입니다.